자, 수학 탐정입니다. 자, 복면산 문제를 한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복면산 문제는 돈을 더 많이 보내라는 그런 뜻입니다. 사실은 각 문자가 서로 다른 수라는 조건 이외에도 음, 엄밀히 얘기하면은 앞자리가 그 영인 경우도 포함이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다른 조건을 안 주어주면은 앞자리가 영인 경우는 뒷자리만 영, 일, 이, 삼을 백이십삼으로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. 제가 해봤더니 M이 영인 경우에 해가 나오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물론 일반적으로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그 영이 아닌 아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. 그래도 저 영이 아닌 아니라고 생각을 하시고, 그러면 당장 어, 이거는 다섯 자리 수니까 M이 될 수 있는 영 아닌 수로 될 수 있는 수는 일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S, E, N, D 플러스 M은 일이라는 거를 알고 가니까 일, 오, 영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. 어, 혼란을 그 영, 이, 영, 이 풀다 보면은 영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 영이 아님이라고 메모를 해 두겠습니다. 일, 오, 알, 이 더하면 일, 오, N, E, Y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복면산 문제를 풀 때는 그러니까 이 후보가 되는 수가 지금 자릿수를 나타내는 사, 오, 육, 칠, 팔, 구가 있겠죠. 이 중에서 일이 밝혀졌으니까 밝혀진 수에 대해서는 가위표로 하겠습니다. 그럼 이 S가 어, 가장 극단적인 경우로 팔, 팔이 되어서 칠은 안 되죠. 바다올림이 있다고 하더라도 팔이 될 때는 반드시 바다올림이 있다는 얘기입니다. 이해되셨죠? 그러면 일 더하기 팔 더하기 일을 했을 때 이 오가 비로소 진짜 숫자 영입니다. 그러니까 영이 아닌 그 대문자 오이기 때문에, 그리고 똑같은 여기 영이 있죠.
어, 그러면 이 자리 올림을 해줄 수 있는 경우는 단 하나밖에 없죠. 여기가 구가 되고 이가 구가 되고 받아올림이 있어서 이렇게 되면은 n 역시 제로가 되기 때문에 이 경우는 안 됩니다. 자, 따라서 s가 팔이라고 하니까 모순이 생겼기 때문에 음, 자, 어디, 아이고, s가 팔이어서 모순이 생겼기 때문에 s가 팔이 되면 안 된다는 결론이 나옵니다. s는 팔이 아니라는 결론으로부터 팔이 안 된다면 구밖에 안 되겠죠? 네, 구밖에 안 됩니다. 그리고 또 여기서 경우의 수를 나눠야겠습니다. 어, 만약에 여기서 받아올림이 있는 경우와 없는 경우로 나눠야 되는데요. 받아올림이 있었다면 이 O 역시 또 일이 되기 때문에 m하고 오하고 같게 됩니다. 그래서 받아올림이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면은 끝자리인 오가 영이 될 수밖에 없고 이 자리 역시 오가 되겠습니다. 아니, 영이 되겠습니다. 마, 말을 실수했습니다. 자, 그러면 받아올림이 없기 때문에 어, 이 더하기 영을 해서 n이 될 수는 없고, 음, 그러니까 받아올림이 없었다면 이와 n이 같기 때문에 받아올림이 이렇게 있어야 되겠습니다. 그럼 여기서 우리가 또 생각할 수 있는 게 이 더하기 일은 n이다. 즉, 아, 구가, 아, 참, 구가 나왔죠. 이와 n은 연속하는 두 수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이 조건으로부터 이, n을 이렇게 연속하는 두 수를 조사해 보면은 이, 삼이 되든지, 아니면 삼, 사가 되든지, 사, 오가 되든지, 오, 육이 되든지, 육, 칠이 되든지, 칠, 팔이 되든지, 그죠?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서 n 더하기 r을 했는데 이로 끝났습니다. 자, 저 경우를 잠깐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n 더하기 r을 했을 때 일의 자리가 이기 때문에 어, 그대로 요게 이가 될 수도 있고요. 혹시나 여기 받아 올림이 있다면 받아 올림을 해서 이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런데 만약에 n 더하기 r이 어, 그러니까 십을 넘을 수도, 십 이상이 될 수도 있잖아요. 그 경우를 대비를 해서 십 이상이라면은 끝자리가 이가 되겠습니다. 아니면은 받아올림까지 한 거에서 십 더하기 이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어, 요 관계를 우리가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, 자, 여기서 추리해 본다면은, 자, 누가, 누가 크죠? n이 훨씬 크죠? 훨씬 큰 수 n에다가 r을 더했다면은 이보다 당연히 클 수밖에 없죠. n 더하기 어, n이 이보다 큰데 거기다 r 더하기 일을 하면은 이보다 큰 수가 나오죠. 그래서 첫 번째, 두 개, 두 번째 경우의 수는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. 음, 그러면 요거 아니면 요거라는 결론인데요. 어, 잘 보시면은 어, 여기 그냥 대입을 해보죠. 어, n 대신에 이 더하기 일을 이렇게 대입을 해서, 아니면은 여기다가 이 더하기 일을 해서 조사를 해보면은 어, 요 경우 방정식을 풀어보면 r은 구가 나오고요. 요 경우에 양변에 일을 소거시켜서 r은 팔이 나옵니다. 그런데 어, 이미 구가 나왔었기 때문에 s가 구라고 했기 때문에 이 경우는 안 됩니다. 따라서 r은 팔이 되는 수밖에 없습니다. 이 자리를 제가 팔이라고 적겠습니다. 어, 팔도 이제 밝혀졌고요. 그리고 이제 안 썼 조건 있죠. d 더하기 이가 y가 되는 조건을 안 썼습니다. 어, 여기 d를 한번 써볼까요? 이를 하면, 아, 사실은 요것도 d 더하기 이가 d 더하기 이가 y가 돼야 되겠죠. 어, d 더하기 이가 바로 y가 될 수도 있지만 받아 올림을 해서, 아, 참, 요, 요 조건을 보면 요 조건만 만족시키니까 받아 올림이 이 자리가 있었다는 얘기죠.
자, 요런 관계가 있어야 됩니다. 음, 자, 그런데 어, 이제 여기서는 조금 노가다인데요. D 더하기 이가 받아올림이 있으려면은 여기서 가능한 수를 찾아봐도 없습니다. 이 경우에는 해가 없습니다. 그리고 이가 삼일 때는요, 삼 더하기 칠밖에 안 되죠. 이거는 y가 영으로 끝나기 때문에 영이 이미 나왔기 때문에 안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사일 때, 이가 사일 때는 육 아니면 칠이 있죠. 자, 만약에 육이라면 사 더하기 육은 영으로 끝나서 안 됩니다. 자, 사 더하기 칠은 일로 끝나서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육, 칠 이 둘이 있는데요. 둘 다 안 되게 되겠습니다. 자, 오, 육일 때를 살펴보시죠. 어, 오일 때는 오, 육, 칠이 있는데요. 오, 육, 칠 역시 오 더하기 오는 영이어서 안 되고요. 오 더하기 육은 일로 끝나서 안 되고 오 더하기 칠은 이로 끝나니까, 자, 요 경우는 만족합니다. 오, 육, 칠이가 여기서 나온 내수이기 때문에 그래서 유일하게 만족시키는 경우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육, 칠인 경우에는 어, 가능한 수를 살펴보면 중복 없이, 자, 여기 있는 육과 매칭시킬 수 있는 게 사, 오가 있는데요. 사는 끝자리가 y가 영이 돼서 안 되고요. 오도 끝자리가 일이 되어서 안 됩니다. 그러면은 이 경우 역시 안 되게 되겠습니다. 자, 칠, 팔인 경우를 보면은 어, 칠과 매칭시켜서 자리 올림이 있는 경우는 삼, 사, 오, 육인가요? 삼, 사, 오, 육인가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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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, 팔인 경우는 생각할 필요가 없죠. 팔이 여기 어차피 안 되니까. 자, 그래서 이가 오, n이 육. 검산을 해보면은 맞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. d가 칠일 때 y는 이. 네, 여기까지입니다.